자식이 내게 온 이유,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는데 보답은 없고 원망만 돌아온다며 서운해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깊은 사랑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라고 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괴로움도 여기서 비롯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에 밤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때로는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고마움은커녕 짐이 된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좋은 부모가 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오히려 자식에게 상처만 주었다는 자책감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자신감을 잃고 부모로서의 역할에 회의가 들기도 하고 때로는 차라리 자식을 낳지 말았어야 했나 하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정말로 자식은 우리에게 고통만을 안겨주는 존재일까요? 정말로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이해하며 조화롭게 살아갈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여 년 전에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 대한 깊은 해답을 주셨습니다. 자식이 왜 내게 왔는지, 부모와 자식의 인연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관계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지를 명확히 제시해 주셨죠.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자식으로 인한 괴로움을 치유하고 부모와 자식이 모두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특히 네 가지 핵심적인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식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인연법을 통해 자식이 내게 온 이유를 이해하는 것. 둘째는 무소유의 지혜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 셋째는 자비와 지혜의 균형으로 진정한 부모 역할을 하는 것. 그리고 넷째는 업보의 이해를 통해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통해 불자님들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괴로움이 아니라 깨달음과 성장의 기회를 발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불자님들과 자녀 모두가 서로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으시기를 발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처님의 지혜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인연법을 통해 자식이 내게 온 이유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을 내가 낳은 것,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내 몸에서 나왔으니 내 것이고, 내가 키웠으니 내 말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자식과 부모의 관계를 전혀 다른 관점에서 보셨습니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중생이 모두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머물며 인연으로 변화한다. 자식도 바로 이 인연법의 가르침 속에 있습니다. 자식은 우연히 내게 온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내가 만들어낸 것도 아닙니다. 자식은 수많은 전생의 인연이 모여서 이 생에 부모 자식의 관계로 만난 것입니다. 어쩌면 전생에 내가 그 아이에게 빚을 졌을 수도 있고 그 아이가 나에게 빚을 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서로가 서로에게 큰 은혜를 입어서 보답하기 위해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옛 스님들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식은 네 가지 인연으로 부모에게 온다. 은혜를 갚으러 오거나 빚을 받으러 오거나 빚을 갚으러 오거나 원수를 갚으러 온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은혜를 갚으러 온 자식은 효자가 되어 부모를 잘 봉양합니다. 빚을 받으러 온 자식은 부모가 아무리 헌신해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빚을 갚으러 온 자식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부모를 기쁘게 해주려고 애씁니다. 원수를 갚으러 온 자식은 부모에게 끊임없이 고통과 걱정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불자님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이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식이 어떤 인연으로 왔든 그 인연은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과 행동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악연도 선연으로 바꿀 수 있고 빚을 받으러 온 인연도 은혜를 갚는 인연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식이 말을 듣지 않고 반항만 한다고 해서 이 아이는 나를 괴롭히러 온 거야 라고 단정하고 미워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미움의 에너지는 자식에게 전해지고 자식도 더욱 반항하게 됩니다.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아이도 전생에 어떤 인연으로 나에게 왔을 것이다. 지금은 힘들지만 이 관계를 통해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마음이 달라지고 자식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그러면 자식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인연은 바꿀 수 없지만 미래의 인연은 지금 이 순간 만들어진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자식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관계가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인연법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식이 내 소유물이 아니라 인연으로 만난 독립된 존재임을 인정하세요. 자식은 내가 만든 작품이 아니라 자기 나름의 업과 인연을 가진 하나의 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내 뜻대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둘째, 자식과의 인연에 감사하세요. 어떤 인연으로 왔든 이 아이가 내게 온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순조로운 자식은 감사의 기회를 주고 힘든 자식은 수행의 기회를 줍니다. 모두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인연입니다. 셋째, 지금부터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가세요. 과거의 인연이 어땠든 지금 이 순간부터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식을 대한다면 새로운 인연이 시작됩니다. 너는 나를 괴롭히러 온 아이야가 아니라 우리는 서로를 통해 성장하기 위해 만난 인연이야 라고 생각하세요. 자식에게 화가 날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는 전생에 어떤 인연으로 나에게 왔을까? 이 상황을 통해 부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는 걸까? 그러면 화가 가라앉고 보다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연법을 이해하면 자식을 대하는 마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 마음대로 해야 한다는 집착에서 벗어나 인연대로 흘러가도록 하자는 여유가 생깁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무소유의 지혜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 때문에 괴로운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식에 대한 집착 때문입니다. 내 자식은 이래야 한다. 내 자식은 저렇게 되어야 한다는 기대와 집착이 괴로움을 만듭니다. 명상록에서 원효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자식으로 인한 괴로움도 결국은 내 마음이 만든 것입니다. 자식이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자식 자체에는 괴로움이 없습니다. 내가 공부를 잘해야 한다고 집착하니까 괴로운 것입니다. 자식이 내 뜻대로 살든 안 살든 그 자체로는 괴로움이 없습니다. 내가 내 뜻대로 살아야 한다고 집착하니까 괴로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에게 집착하지 말라는 것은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집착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집착하는 사랑은 상대를 숨막히게 만듭니다. 너는 이래야 해. 너는 저렇게 해야 해라며 상대를 내 틀 속에 가두려고 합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입니다. 하지만 집착 없는 사랑은 상대를 자유롭게 합니다. 너는 네 길을 가거라. 나는 네가 어떤 길을 가든 너를 응원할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어머니는 아들이 명문대학에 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아들을 위해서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자신의 체면과 자존심을 위한 것이었죠. 아들에게 공부를 강요하고 성적이 떨어지면 화를 내고 끊임없이 다그쳤습니다. 결국 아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우울증에 걸렸고 어머니와의 관계도 최악이 되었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절에 와서 스님께 상담을 받았습니다. 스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보살님, 정말로 아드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보살님의 욕심을 사랑하십니까? 그 말씀에 어머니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아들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자신의 욕심에 집착했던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어머니는 모든 기대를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 엄마는 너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압박에서 벗어난 아들이 스스로 공부를 시작했고 우울증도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소유의 힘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기대와 욕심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세요. 내가 자식에게 바라는 것이 정말 자식을 위한 것일까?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일까? 내가 자식을 통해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둘째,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임을 인정하세요. 우리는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자식은 자기 나름의 길을 가야 하고 자기 나름의 실수를 하고 배워야 합니다.
부모는 곁에서 지켜보고 응원하는 역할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셋째, 내가 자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나를 키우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식은 나에게 인내를 가르쳐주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가르쳐주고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자식이야말로 내 인생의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발언해 보세요. 나는 이 아이를 내 뜻대로 만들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 나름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지켜보겠습니다. 이 아이를 통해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이렇게 무소유의 지혜를 실천하면 부모도 자식도 모두 자유로워집니다. 부모는 자식 때문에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되고 자식은 부모의 기대라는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자비와 지혜의 균형으로 진정한 부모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두 가지 극단 사이에서 방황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자식이 원하는 건 다 들어줘야 한다며 무조건적으로 허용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엄하게 키워야 한다며 무조건적으로 통제하려 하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자비와 지혜의 균형입니다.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자식을 망치고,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자식에게 상처를 줍니다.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진정한 부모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육조단경에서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마음의 본체요, 지혜는 그 작용이다. 자비로운 마음을 기본으로 하되 상황에 맞는 지혜로운 행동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비란 무엇일까요? 자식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식이 실수를 해도 잘못을 저질러도 그 아이의 본성은 선하다는 것을 믿고 기다려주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지혜가 없는 자비는 방임이 됩니다. 우리 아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야지라며 아무런 경계도 가르침도 주지 않으면 자식은 방향을 잃고 헤매게 됩니다. 반대로 지혜란 무엇일까요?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적절한 대응을 하는 능력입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안 된다고 말하고, 때로는 자식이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비가 없는 지혜는 냉정함이 됩니다. 이것이 내 미래를 위한 거야 라며 자식의 마음은 헤아리지 않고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면 자식은 상처받고 반발하게 됩니다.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등학생 아들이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고 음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화가 났지만 먼저 자비로운 마음으로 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말해봐. 아들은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고 음악만이 유일한 위로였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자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내 마음은 충분히 이해한다. 하지만 지금 당장 학교를 그만두는 것이 최선일까? 학교 문제는 선생님과 상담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보고 음악은 방과 후에 배우면 어떨까? 아들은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아버지에게 감동했고 동시에 아버지의 지혜로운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학교 문제도 해결되었고 음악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와 지혜의 균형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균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먼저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자식이 무엇을 말하든 일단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너는 이런 마음이었구나 라고 공감해 주세요. 이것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둘째, 하지만 무조건 허용하지는 마세요. 자식의 마음은 이해하되 잘못된 행동은 바로잡아 주어야 합니다. 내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 행동은 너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해롭다고 명확하게 말해주세요. 셋째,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세요. 때로는 엄격함이 필요하고 때로는 너그러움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위험한 일을 하려고 할 때는 단호하게 막아야 하지만 자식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고 할 때는 실패할 수 있음을 알면서도 응원해 주어야 합니다. 넷째, 항상 사랑을 전제로 하세요. 혼을 낼 때도 단호하게 거절할 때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야 라는 마음이 전달되어야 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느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 없는 자비는 어리석음이요. 자비 없는 지혜는 잔인함이다. 부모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비와 지혜, 두 날개가 모두 있어야 제대로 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업보의 이해를 통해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하십니다. 나는 이렇게 성실한데 왜 우리 아이는 게을러? 나는 이렇게 착한데 왜 우리 아이는 반항적이야? 형제인데 왜 이렇게 다르지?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각자의 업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업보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중생들은 각자 자신의 업을 소유하고 자신의 업을 상속받으며 자신의 업으로부터 생겨나고 자신의 업과 함께 살며 자신의 업에 의지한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식도 자신만의 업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전생에서 쌓아온 업의 결과로 이런 성격, 이런 재능, 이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똑같이 키워도 자식들이 다른 것은 당연합니다. 각자가 다른 업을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씨앗을 심고 물을 주는 역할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씨앗이 어떤 꽃을 피울지는 씨앗 자체에 달려 있습니다. 한 어머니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큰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순하고 공부도 잘했습니다. 작은 아들은 어릴 때부터 산만하고 말썽만 피웠습니다. 어머니는 똑같이 키웠는데 왜 이렇게 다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자책했습니다. 내가 작은 아들을 잘못 키운 거야. 큰 아들만 사랑한 거야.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작은 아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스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왜 제 둘째 아들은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까요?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두 아들은 각자 다른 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큰아들은 전생에 차분하고 학문을 좋아하는 업을 쌓았고, 작은 아들은 활동적이고 자유로운 영혼의 업을 쌓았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작은 아들을 큰아들처럼 만들려고 했던 것이 잘못이었음을요. 그날부터 작은 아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네 길을 가거라. 엄마는 네가 어떤 사람이든 너를 사랑한다. 놀랍게도 작은 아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는 여전히 못했지만 운동에서 재능을 발휘했고 나중에는 훌륭한 운동선수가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아이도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업보를 이해하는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업보를 이해하고 자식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식을 내 복사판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나는 이랬는데 너는 왜 이래? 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자식은 나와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다른 업을 가지고 태어났고 다른 길을 가야 합니다. 둘째, 자식의 단점보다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세요. 모든 사람은 각자의 업에 따라 장단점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공부는 못해도 마음이 착할 수 있고 산만해도 창의적일 수 있습니다. 자식이 가진 좋은 면을 발견하고 키워주세요. 셋째, 자식의 업도 변할 수 있음을 믿으세요. 과거의 업이 현재를 만들지만 현재의 노력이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 자식이 어렵다고 해서 영원히 그런 것은 아닙니다. 좋은 환경과 가르침, 그리고 본인의 노력으로 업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식의 힘든 모습도 수행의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힘든 자식일수록 부모에게 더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인내를 배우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우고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 이 아이는 나를 힘들게 하려고 온 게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려고 온 거구나 라고 생각해 보세요. 또한 자신의 업도 돌아보세요. 자식이 내게 온 것도 내 업의 결과입니다. 순한 자식이든 힘든 자식이든 모두 내가 지은 업에 따라 내게 온 것입니다. 그러니 원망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업을 탓하지 말고 자신의 업을 두려워하지 말며 자신의 업을 원망하지 말라. 다만 지금부터 좋은 업을 짓도록 노력하라. 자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의 업을 탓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원망하지 마세요. 다만 지금부터 자식이 좋은 업을 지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 자신도 좋은 업을 짓기 위해 노력하세요. 이렇게 업보를 이해하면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아이는 이럴까? 라는 원망이 사라지고 이 아이는 이런 업을 가지고 왔구나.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라는 자비심이 생깁니다.
불자님들, 지금까지 자식이 내게 온 이유에 대한 부처님의 네 가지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인연법을 통해 자식이 내게 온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식은 우연히 온 것도 아니고 내 소유물도 아니라 깊은 인연으로 만난 독립된 존재임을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소유의 지혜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자식을 내 뜻대로 만들려는 집착을 내려놓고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자비와 지혜의 균형으로 진정한 부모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조건적인 허용도 아니고 강압적인 통제도 아닌 사랑과 지혜가 조화된 부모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업보의 이해를 통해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자식도 자신만의 업을 가지고 태어났음을 이해하고 그것을 존중하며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 지혜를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불자님들과 자녀와의 관계가 괴로움의 원인이 아니라 서로를 성장시키는 귀한 인연이 될 것입니다. 자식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자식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가르쳐주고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가르쳐주고 진정한 부모가 되는 법을 가르쳐주려고 온 것입니다. 자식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그리고 부모도 자식에게 스승입니다. 부모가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것이 자식에게 가장 큰 가르침이 됩니다. 말로 가르치려 하지 말고 삶으로 보여주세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 집착을 내려놓고 자유로운 모습, 어려움 속에서도 평온함을 잃지 않는 모습, 모든 존재를 존중하는 모습. 이런 부모의 모습이 자식에게는 첫마디 말보다 강한 가르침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불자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처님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자님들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부모님들에게 부처님의 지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불자님들 모두 부처님의 자비 광명 속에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빕니다.